세 명의 학생이 일렬로 놓인 여덟 개의 똑같은 의자에, 뭐야 이거? 세 명의 학생이 여덟 개?
한 명은 이웃.
여기에 앉겠대요. 그러면 A, B, C 세 명의 사람이 있다 칩시다. 자, 어느 두 명도 이웃하지 않게 앉아봐 라는 거죠.
네.
이거 어떻게 할까?
한 명이 이웃해줘요.
어떻게 할까요?
아무도 이웃하지 말라요.
세 명은 되나? 그럼 보통 세 명이 붙으면 되나요?
아니, 아무도 이웃하지 말라는 뜻이야.
아무도 이웃하지 말라고.
응, 아무도 이웃하지 말라고.
다 따로 하라는 거야.
야, 그러면은 음,
어떻게
이,
어떻게 앉히면 되지? 직접 살까? 빈자리를? 노가다 뛸까?
너무 힘들잖아.
일단 얘들아, 얘들이 앉을 수 있는 후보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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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을 수가 있죠.
네.
아, 그럼 시작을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 먼저 앉을 수가 있지.
네.
하나, 둘, 셋. 맞아요?
네 개 아니에요.
뭐가 네 개야? 그러니까 빈자리의 종류를 일단 찾는 거예요. 연속해서 앉지 않게끔.
네.
그죠? 그러니까 하나, 아, 네 개니?
네, 네 개요.
하나, 둘, 셋, 네 개니?
네.
그렇죠? 그리고 그 다음은?
칸을
그 다음은 여기를 한 칸을 더 띄워서 이렇게 해놓고 하나, 둘, 셋. 맞아요? 그럼 사 플러스 삼이 된 거죠.
네.
맞습니까? 그리고 얘를 한 칸 더 띄웠어. 이렇게 띄웠습니다. 그럼 나머지 자리가 하나, 둘. 맞아요? 그리고 마지막에 얘를 여기다 자리를, 빈자리를 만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그리고 그 다음은 첫 번째 놈을 이렇게 옮겼습니다. 그지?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면 하나, 둘, 셋이에요. 처음에.
네.
그럼 해보나 마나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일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 더하기 일일 것 같고 그 다음은 일이겠지. 이런 순서겠죠?
일,
의심스러운 사람 직접 해봅니다. 알겠죠? 이렇게 삽질했어요. 야, 내가 그럼 방금 적은 게 빈자리의 경우의 수가 실제로 에이비씨를 안 칠 자리의 경우의 수죠.
네.
맞아요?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얼마 나오니?
이십.
이십 나와. 확실해?
네.
그럼 곱해, 곱하기 이제 실제로 안 쳐야 되죠? 그쵸? 실제로 안 칠 때 첫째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세, 세 명, 두 명, 한 명, 삼 팩이라고.
삼이요.
삼 팩만 곱하면 정답이 되겠네. 정답이 얼마?
백이십.
백이십이야. 어, 백이십? 백이십 나와요? 백이십 맞네요.
네.
됩니까?
네.
어, 이렇게 삽질을 해줘도 좋습니다.